어, 예수님이 갈릴리 해변을 다니시다가 어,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는 그 어부들을 보시고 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부르셨어요. 그 부르셨을 때 그 부르심을 받은 이 어부들이 예수님을 따라가서 이제 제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것은요, 어, 정말 놀라운 일이죠. 자, 물고기를 잡는 어부인데 이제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어, 이제 사람을 낚는 제 어부가 된 거예요. 물고기를 잡는 사람과 사람을 잡는 사람, 사람을 낚는 어부는 전혀 다른 거죠. 예. 그래서 이 물고기를 잡는 어부는요, 그 당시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역사상 항상 물고기 잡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예, 그 사람들의 이름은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성경에. 물고기를 예수님 당시에 물고기를 잡는 사람 많았지만 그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이 돼 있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부르시고 어, 그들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됐어요. 그럴 때 이제 이름에 기록이 됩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자, 이천 년이 지났어요. 어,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그들의 이름을 볼 수가 있어요. 뭐 앞으로 천 년이 더 지나도 또 뭐 오천 년이 더 지나도 마찬가지로 그들의 이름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전에 그냥 물고기 잡는 사람의 이름은 기록이 되어 있질 않아요. 누구였는지 알 수도 없어요. 근데 여기는 기록이 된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를 잡는 그냥 어부랑 사람을 낚는 어부는 전혀 다르다는 거죠. 하늘과 땅 차이예요. 중요한 사람이 된 거예요. 중요한 사람이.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은 천국에서도 지금 영원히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은 놀라운 변화가 되는 거죠. 놀라운 변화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므로 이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축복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어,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축복이에요. 그런데 이 축복은 어디서 시작되느냐? 자, 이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우리가 그 사람들의 이름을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불렀기 때문에 그러죠. 예수님이 부르심으로 이 변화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르신다는 것은 위대한 역사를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르시면 그때부터 위대한 역사가 시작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르시지 않았다면 그냥 아무 의미 없는, 알 수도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예수님이 부르심으로 이제 의미 있는 사람이 됐고 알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르심에서 위대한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보면 창세기의 그 역사가 연상이 되죠. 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자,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빛이 있었어요. 빛이 생겨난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근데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된 거예요. 그다음에 창세기 또 보면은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또 물을 바다라 부르시요. 그 땅이 생긴 거예요. 바다가 생긴 거예요. 원래 주님이 만드시지 않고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래서 사람도 뭐예요 원래? 예, 티끌, 티끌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사람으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를 시작하죠. 모세가 이 팔십 세 때까지 그냥 양치는 목자입니다. 실패한 목자죠. 애굽의 왕자였다가 실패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사는 그 늙은이가 된 아무 불쌍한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부르시죠. 모세야, 부르셔요. 모세는 그때부터 위대한 이 출애굽의 영웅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부르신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 의미 없는 존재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기억도 안 될 사람이 기억되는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이 부르실 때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부르시는 것, 부르시는 것은 정말 축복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주님이 부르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천 년 전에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오늘도 부르시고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교회에 와 있다는 것은, 이 새벽에 예배 드리는 것은 주님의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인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르심이 있어서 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의 복음을 전하라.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전달한 거예요. 또 누군가가 그 부르심의 전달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위대한 역사는 이미 시작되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예, 주님의 부르셨기 때문에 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영원히 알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천국에서 영원히 주님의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존재가 되어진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 부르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부르심으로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부르셨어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뭐냐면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죠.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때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올 때 그 주님이 주시는 쉼을 얻는 거예요. 자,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그 부르심에 응답할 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거죠. 어, 그 응답하는 게 뭐예요? 응답한다는 것은 그 부르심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으면, 따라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그러면 그 역사는 완성이 안 되는 거예요. 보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이 예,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니라. 네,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부르셨는데 네 하고 가만히 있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죠. 네 하고 따라갔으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가야. 주님은 부르십니다. 누구든지 부르십니다. 어? 누구든지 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해 주신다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따라가는 사람이 있고 따라가지 않는 사람이 있고 따라가다가 중간에 멈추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교회 나온 사람들은 그 부르심을 따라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이. 근데 이게 끝까지 가는 사람이 있고 멈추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 아예 부르심에 아예 응답 안 하고 안 온 사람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멈추는 사람이 있죠? 가룟 유다잖아요. 따라가다 중간에 멈췄잖아요. 그건 참 불쌍한 사람이 된 거예요. 아예 따라오지도 않은 사람은 당연히 불쌍한 사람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끝까지 따라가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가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자, 그물을 버려두고 따라갔다는 거죠. 어. 주님을 따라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어. 지금 예수님 부르시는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하시는데 계속 고기를 잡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를 버려두고 어, 예수님을 따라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잘 우리가 따라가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잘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어, 주님이 하라고 하는 것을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말고. 자, 그, 그 버려두는 것이, 버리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새벽에 예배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새벽에 나오기 위해서 버려야 되는 건 뭐였어요? 여러분, 잠을 버려야 되는 거죠. 잠을 자고는 새벽 예배 나올 수는 없잖아요. 잠을 버렸기 때문에 새벽 예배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데 예, 포기해야 되는 것들, 버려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버리지 않고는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전도, 전도를 하려고 해도 그 전도하는 시간만큼은 전도에 집중해야죠. 물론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문 사역자니까 그물도 버려두고 배도 직장도 다 버리고 됐지만 어, 평신도는 그렇게 할 필요는 없죠. 그러나 주님을 따라가는데 예배 드린 때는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다른 걸 포기해야 되는 것이고, 전도할 때는 전도하기 위해서 뭔가를 포기해야 되는 것이고, 또 주님이 주시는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또 그걸 포기해야 되는 것이죠. 우상 숭배자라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따라간다 그러면서 우상을 숭배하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 우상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위대한 역사로 부르셨어요. 그 부르심을 따라갈 때 방해가 되는 것들은 다 버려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고, 그리고 끝까지 가야 되는, 끝까지. 끝까지 갈 때 바로 이렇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렇게 기억되는 사람, 음? 어, 위대한 사람, 그런 축복의 역사가 있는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천국에서 영원히 기억되고 또 축복받는 어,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따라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다가 멈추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영혼들을 불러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